자, 아주 재밌네요. 그 다음 400, 아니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것도 10초로 한번 줘볼게요. 10초. 10초면 충분한 문제 같은데 한번 10초 내에 해결해 보세요.
네.
됐네요?
아, 쌤! 아, 저 쌤 때문에 지금 막 더하기 빼기도 막 틀리잖아요.
아, 진짜. 용옥 몇 도예요?
저요?
네! 여기 용옥이 이거 또 있어?
132.
130.
2도.
2도. 민서 맞나요?
네.
해우 맞나요? 자, 왜 그러죠? 찾아볼까요? 왜? BC가 무슨 각에, 뭐에서 출발했잖아. BC에서 출발했어. 그러면 A가 무슨 각? 원주각. D도 무슨 각? 원주각. 같은 원주각은 각도 어째야 돼? 같아야 하잖아. 그래서 X가 나왔네. 몇 도? 44도. 맞나요? 원주각 나와버렸으니까 Y가 중심각이잖아요. 중심각 88도 나왔네. 두 개 더했네. 132도. 어허, 그냥 완전히 이건 눈으로 봐도 잡아가네. 누가 원주각 달고 어렵다고 그랬어? 맞지? 좋습니다.